안녕하세요. 하늘보건입니다. 기대대로 그게 일소현상, 일소피해가 아니고 익어가는 게 맞았나 봅니다. 이제 제법 완연하게 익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제가 제일 우려하는 거는 역시 연부과인데요. 익어가는 거야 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익긴 익죠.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제일 겁나는 건 연부과인데, 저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돌아오는 데는 아직까지는 연부과가 없었어요. 먼저 번에 봤을 때 새 알, 그 나무만 그런데 모르죠. 아직 이제 익기 시작하는 거니까 연부과가 지금부터 되게 발생이 되면 많이 될 거거든요. 익어가면서 수확하던 동안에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겁나는 것이 제 대추 맛이에요. 작년에는 대추 맛이 없어가지고 아예 안 팔지 말까 할 정도인데, 그래도 팔으라 해서 다른 분들한테 팔아봤더니, 아, 대추 맛있는데 왜 그러냐고 그랬는데, 제가 원하는 제 대추 맛이 아니었거든요, 작년에 솔직히. 이상했어요. 기후 때문인지 뭔지 저는 그 원인을 몰랐는데, 그래도 이제 올해 이제 제일 궁금해서 조후에 그 작년에 죽어가는 나무라나? 그거 원래 그렇게 영양이 공급이 안 되면 되게 맛없는데, 대추가 맛이 없는데요. 그 중에서 좀 탱글거리는 거 한 개 따서 먹어 조만한데, 먹어보니까 아삭거리지는 않는데 당도가 꽤 올라왔어요. 이런 건 지금 따서 먹어도 전혀 손색 없어요. 아직 좀 아삭거리는 맛은 조금 덜 할 거예요. 이제 물을 자주 주고 뭐하고 하면서 아삭거리고 그러는 건데. 요게 연부과라고 했던 그 아이인데, 연부과가 아닌데, 이거? 이건 연부과가 아닌데. 탄저병 같은데? 탄저병? 그럼 괜히 겁냈잖아요. 먼저 이 애들, 그 아이들 맞죠? 여기 처음에 요거 두 개 발견했었고, 여기 하나 또 새로 생긴 거. 연부과는 이렇게 그냥 굳어지는 게 아니고 이게 계속 그냥 물컹물컹해지면서 이 대추 전체가 물컹거리게 되거든요. 아, 다행이다. 지금 흰소리 했다가 또 이게 연부가 생길래나? <laughs> 아이고, 겁나. 아니길 바라봅니다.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제 탄저병인데, 처음에 먼저 지난번 갔을 때 이제 그때 봤을 때는 저는 그때 연부과로 봤었거든요. 그 연부과가 탄저 비슷한 그런 증상으로 나타나면서 그렇게 됐나요? 근데 다른 약으로는 그게 치료가 안 됐던 게 호론사이드는 이렇게 치료가 돼가지고 요렇게 굳어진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무슨 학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저 그냥 단순한 노인네 농부인데요. 늙어가는 농부인데요. 경험이죠, 경험.
올해는 이게 아니라면 아직 안 보이거든요. 연부과 잡고 대추 맛 좋고 그러면은 안 달린 건 그래도 서운하네요. 할 수 없죠 뭐. 기분이 갑자기 좋아질라고 합니다. 이거 보고서. 이 기쁜 소식을 어디다 전할까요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뭐 대추가 안 달려서 허탈했지만 그래도 대추 맛을 보니까 오, 대추 맛 괜찮은데? 이제 지금이 최상은 아니에요. 조금 더 이제 저희가 수확이 이제 10월 10일에서 15일 그 어느 때 그때부터 시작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때 가면 아마 그 피크로 제일 좋을 때가 올 거예요. 이 전체가 다 빨개지고 이거 가면서 약간 검붉어질 무렵. 이 분지의 일기교차 때문에 그런지 저희 대추 맛은 진짜 좋거든요. 오늘은 일단 접을게요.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. 여러분들한테도 기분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